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저희 소개도 하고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또 저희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시청하신 분은 8분을 건너뛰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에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무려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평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면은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CNN10 뉴스를 재료로 사용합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 뉴스에는 보통 3개 정도의 뉴스가 나오는데 저는 그 중에서 첫 뉴스 하나를 다룹니다. 저는 매일 당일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하시고 또 미국에서 어떤 뉴스가 가장 관심거리인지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수업을 4부로 구성합니다. 제일 1부에서는 제일 처음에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그 다루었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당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CNN10 뉴스 찾아가셔서 당일 공부했던 것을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본적인 영어 공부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정말 잘하시고 싶은 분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지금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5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1, 2년 정도 하시면은 외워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런 터무니없는 말에 속지 마시고 문법 공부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철저하게 공부해서 가정법, 화법 이런 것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왕초보 영어에다가 긍정문밖에 못합니다. 의문문이나 부정문 이런 거 들어가도 벌써 문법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완전 밑바닥부터 영어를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독학으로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특히 기억이 납니다. 첫 번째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었고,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고 싶은 그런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경험으로 이 책을 쓸 때 일단 설명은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적었고, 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저는 약 40년 전에 통역 번역 업무를 시작했고 한 30년 동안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 그리고 가끔은 초등학생, 중학생까지 섞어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떤 건 꼭 알아야 되는지 그런 걸 잘 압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했고 정말 빠진 게 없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제가 하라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30년 가르치면서 관찰해 보니까 어떤 영어에 대해서 목표를 설정해 놓고 차근차근 공부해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력을 소유한 분은 몇 분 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그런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하시면은 고급 실력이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청강해 보시고 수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듣기 위해서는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단어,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독해력과 영작입니다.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못 알아듣습니다. 뉴스 보면은 짧고 쉬운 문장 몇 개 안 됩니다. 90% 이상이 긴 문장입니다. 그래서 독해력을 쌓아야 되고, 세 번째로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고 영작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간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 스스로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계속 여러분에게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꼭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은 꼭 영작해 주세요.
자, 이게 오늘 수업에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이 단어들을 영어에서 한글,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다 암기하신 다음에 다시 플레이 해 주세요. 자, 시작. 자, 단어 다 외우셨으면은 뉴스 첫 번째 부분 같이 들어봅시다.
Hey everyone, it's your boy Coy here, starting with some Monday motivation for you and me. I challenge you to say the alphabet backwards. Z, Y, X, W, V, U, T, S, R, Q, P, O, N, M, L, K, J, I, H, G, V, D, C, B, A. Like that. And I want you to challenge me to work a unique word of your choice into tomorrow's show. Follow me at CoyWire on Insta, Snapchat, and TikTok. And put your challenge words in a comment, and I'll choose one fun one to work in tomorrow's show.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듣는 데까지 잘 정리해서 친구에게 얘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기억나는 게 별로 없으신 분도 괜찮습니다. 단어 보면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하셨으면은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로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Hey everyone, it's your boy Coy here, starting with some Monday motivation for you and me. I challenge you to say the alphabet backwards. Z, Y, X, W, V, U, T, S, R, Q, P, O, N, M, L, K, J, I, H, G, V, D, C, B, A.
<laughs> 이건 넘어갑시다.
Like that. And I want you to challenge me to work a unique word of your choice into tomorrow's show. Follow me at CoyWire on Insta, Snapchat, and TikTok.
And put your challenge words in a comment, and I'll choose one fun one to work in tomorrow's show.
자, 이제는 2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하는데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미국인 발음을 다시 들려드리니까 듣고 또 따라해 주세요. 자, 영어로 말하기 시작.
Hey everyone, it's your boy Coy here, starting with some Monday motivation for you and me. I challenge you to say the alphabet backwards. Z, Y, X, W, V, T, S, R, Q, P, O, N, M, L, K, J, I, H, G, V, D, C, B, A. Like that. And I want you to challenge me to work a unique word of your choice into tomorrow's show. Follow me at CoyWire on Insta, Snapchat, and TikTok. And put your challenge words in a comment, And I'll choose one fun one to work in tomorrow's show.
예, 중간에 제가 플레이하는데 조금 서투른 데가 있었습니다. 오늘 처음에서 좀 실수했습니다. 용서하시고요. 자, 3단계로 장문 독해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우리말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들고 비효율적입니다. 바로 한글로 적든지 바로 한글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예, challenge 직역해서 이렇게 됩니다. 의역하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알파벳을 거꾸로 한번 말해보라 이렇게 한번 과제를 드립니다. 혹은 그냥 거꾸로 한번 해주세요 이런 뜻이죠. 예, 위에는 직역이고 괄호 안에는 약간 의역을 해봤습니다. 자, 번역해 주시고 여기서 one fun one에서 좀 혼돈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one은 앞에 one은 하나의 이런 뜻이고 뒤에 one은 대명사입니다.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해 보겠습니다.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제일 처음에 hey 하고 무슨 말 했죠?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자, 이제 6단계로서 여기 6단어 보고 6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주세요. 시작.
이제 2부 7단계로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일단 여기 단어 한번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그 다음 부분 한번 들어봅시다.
All right, it's time for the best 10 minutes in news for you. CNN 10 starts right now. We're going to start with the news out of Hawaii. On Sunday, huge amounts of lava continued to flow from the Mauna Loa volcano, the world's largest active volcano, which has been erupting for over a week now. It turns out the lava is creeping closer to a key highway that connects the east and west sides of the Big Island of Hawaii. As of Saturday morning, the lava was just 2.5 miles from the DKI highway. It had been moving around 40 feet per hour over the last 24 hours. For now, the highway remains open, and it's even attracted sightseers who have flocked the area to see the historic lava show.
자, 여기서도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데까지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다 하셨으면은 이제 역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3부 8단계로 이 문장 한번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장을 몇 개로 나눠보죠. 제일 처음에 여기까지 한번 해석해 주시고, 이때 it는 아무런 의미 없는 가주어, 이 turns out 다음에 진주어를 이끄는 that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들 생략합니다. 예, 번역해 주시고, 그 다음에 that는 관계 대명사죠. 예, 번역해 주시고, 자, 이제 전체 번역 한번 해주시고요. 시작. 자, 이제 전체 영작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암기해 주세요. 시작. 예, 요게 오늘 우리가 수업했던 그 화면입니다. 2022년 12월 5일로 되어 있는 요거 화산 용암 사진 있죠. 요거 찾아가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 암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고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정말 수고하셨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소개 부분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